예, 총회장님, 두 분 부총회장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부총회장님 외에 총회 서기 조재호 목사님, 또 총회 회록서기 양원영 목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백사 회기의 주제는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향후 우리 교단은 사 년 동안 대주제가 복음입니다. 그래서, 어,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고 어, 이번 일 년차 정하게 됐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에, 우리가 본질에서 떠나서, 어, 여러 가지 이탈된 문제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씀과 혁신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면은 부담스러워할 분이 계셔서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쉽게 말해서 말씀과 혁신 두 개의 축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것은 느헤미야의 영성, 성벽이 무너진 것을 보고 애통해했던 느헤미야가 유대 총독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재건하고 유대 공동체를 재건했던 그것을 모델로 해서 백사 회기 주제와 방향을 정했습니다.
아, 부족한 사람이지만 이렇게 총대님들의 부름을 받고 함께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총회가 주제에서 서로 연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저는 전 총회장님은 느헤미야의 복음을 찾았고, 저는 에스라에서 복음을 찾아서 회복의 중점을 두고 계속 연장선상에서 총회를 앞으로 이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부총회장, 장로부총회장 김순미 장로입니다. 아, 이번 백사 회기 총회 주제대로 우리 또 총회장님께서 이번에 주제를 삼으시고 주력하시는 사업에 적극 협력하고 잘 조력해서 아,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 우리의 최고의 핵심 가치와 절대적인 가치인 말씀의 본질에 충실해서 잘 감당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회기를 어떻게 보시는지 또 총회 방향에 대해서 개괄적인 말씀을 조금 더 부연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목회자의 존비속이 대물림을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헌법에 명시했습니다.
그것은 총대들의 뜻입니다. 그 의지가 이제 헌법의 이십팔 조 육 항에 반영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심각한 그 토론과 또 여러 여론을 수렴해서 법 해석이 나오면은 해석에 따라서 교단이 반분이 되고 또 재판 결과를 가지고 또다시 진쪽에서 세를 모아서 또다시 재판에 시비를 걸거나 재심을 하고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우리 교단이 예, 교단 감소의 시대에 해야 할 일들을 못하고 완전히 여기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번 백사 회 포항총회가 우리의 모든 교단의 아픔, 갈등, 분열, 상처 이것을 다 녹이고 비전과 희망을 주는 총회로 새로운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번 총회에 임하게 됐습니다. 덧붙여서 명성교회에 대해서는 정권위원회, 헌법위원회, 뭐 관계되는 부서가 총회에 보고를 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총회장 한 사람이나 몇몇 사람의 뜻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천오백 명 총대들이 어떤 결정을 하시든지 그 결정에 제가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대님들의 어떤 지혜를 통해서 이번에 더 이상 피곤하지 않도록 좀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것이 저의 호소였고 설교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꼭 이번에 모든 것을 좌를 선택하든 우를 선택하든 우리 총대들이 선택을 하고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출발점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더 이상 우리가 이 일에 매몰되거나 이것 때문에 교단이 더 이상 분열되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협조를 바랍니다.
소위 말하는 세습방지법에 대한 그 총회장님의 생각은 어떠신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내 여기 공인으로서 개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판단은 총대들이 하실 거고 어떻게 결정할지는 총회장에서 결정이 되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걸 따를 겁니다, 저는. 예.
혹시 그 법 자체에 대한 의견을 좀 밝혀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그건 내가 공인으로서 얘기 못 하죠. 예.
어, 이 상황이 오늘 해결 날 것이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이게 만약에 해결이 안 난다고 안 날 경우에는 어떤 생각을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 글쎄요, 뭐 저는 제 개인적으로 총대들도 많이 피곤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많이 만나봤는데 예, 총대들도 정말 더 이상 이제는 이 일을 우리가 수치스럽게 자꾸 이렇게 내보내서는 안 되겠다. 이번에 어쨌든 하든 판을 내고 끝을 내자. 이런 것이 총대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분명히 무엇이 뭐 또 증권위원회 보고하든지 헌법위원회 보고 나면은 아마 플로어에서 상당한 의견들이 치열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네, 질문.
네.
이번에 헌의안에도 장신대 어, 무지개 퍼포먼스 때문에 전수조사 헌의안도 이렇게 올라왔고, 또 저희 학교 학생이 이제 원래 목사 안수를 이제 그 고시위원회부터 허가를 받았지만 이제 동대위 의견 때문에 어, 결국에 어, 유보가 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동대위에서는 이제 불법으로 증거를 수집한 게 공개도 하지 않고 그게 그대로 이제 인정이 돼서 결국 이제 안수 유보까지 된 상황에 이르렀는데, 어, 이러다 보니까 저희 학교 학생들도 이제 많이 위축된 것도 이제 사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총회 임원 또 총회장님 차원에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좀 의견을 명확하게 제시하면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어, 큰 전달이 될 것 같아서 어, 좀 또 동대위가 이번에 또 상임위로 올려달라는 헌의안도 지금 낸 상황에 있는데, 이게 학생들로 하여금은 굉장히 이제 학풍을 함에 있어서도 어, 위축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서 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또 저희 학교에게 좀 해주실 수 있는 말이나 방향성을 좀 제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 장신대 교수들의 호소문이라 할까? 그것도 제가 읽어봤고 또 여러 영리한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는데 에, 우리 교단이 아주 그 헌법 시행 규정을 만들 만큼 목회자가 동성애를 옹호하거나 동성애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의지는 명확합니다. 명확한데 모르겠습니다. 총대들이 어떤 의, 어, 결정을 하실지 모르지만은 저는 이제 신학대학에서 좀 공론의 장을 우리 총회가 만들어줘서 결국은 오륙십 대는 동성애와 별 관계가 없습니다. 결국 이공삼공 세대들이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총회가 또 신학대학이 공동으로 학술대를 하든지 하고 뭐 무슨 이름 붙여라도 좀 주관을 해서 앞으로 결국 목회하러 나갈 사람들한테 동성애는 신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것이 이루어졌던 나라는 어떻게 지금 되어가고 있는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토론의 장은 필요하지 않겠나. 무조건 막는 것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총대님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